BHC 대표 치킨들 중에 가장 맛있는 것만 싹 다 모아 신제품으로 나왔다는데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
이름은 BHC 핫 골드킹, 가격은 21,000원이고요.
이제 말도 안 나옵니다.
특징은 핫 후라이드의 매콤함과 골드킹의 간장 베이스에 조청을 발라 매콤, 달콤, 짭조름한 맛의 세 가지의 맛을 표현했다고 합니다.
두 개 다 섞인 치킨.
치킨 중량은 640g이고요. 먹는 방법은
그냥 자꾸 뜯으면 되는데 말.
그럼 BHC 핫 골드킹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매콤하긴 한데.
매콤하긴 개뿔 속 답답네 이거. 빠른 팩트 갑니다. 핫 후라이드 베이스라 매콤함은 더했다고 하지만 맛은 신라면 맵기도 안 되는 정도. 매콤함을 빙자한 향이 강하고 짭짤함과 간장 베이스라는 건 잘 느껴지지만 점점 식어갈 때 발라진 조청이 딱딱한 식감으로 바뀌어버려 먹기 불편함이 있고 소스 맛이 닭고기 맛을 지배해버려 밸런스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속마음, 내 돈 주고는 안 먹는 치킨.